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타로 강의 텐소드의 정방향 해석입니다. 이 카드는 타로 카드 78장 중에서 가장 무서운 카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장 가혹하고 잔혹하고 잔인한 카드가 뭐였습니까? 그렇죠. 나인소드 정방향이었습니다. 이 카드가 가장 무서운 카드인 이유는 칠흑 같은 어두움이, 즉 너무너무 어려운 환경이 이 사람을 짓누르고 있는데 10개의 칼날, 10개가 마지막 수였잖아요. 네. 있는 모든 양의 긁어모은 모든 무기로서 이 사람을 지금 다 찌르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한 거예요. 더 이상의 고통이 없을 만큼. 그러니 얼마나 피를 흘렸습니까? 완전히 넉다운 상황이고요. 번아웃이라고 하죠. 번아웃 상황인 거예요. 보통 지금 코로나가 10개월째죠. 11월 말이 됐기 때문에. 그렇지. 자영업자라면 지금 거의 1년 동안 10개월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꼼짝없이 폐업의 기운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겁니다. 갈등이 많을 거예요. 선택의 고민도 많고 어찌할 바도 모르겠고 정신적인 어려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폭풍우가 분 거야. 비바람 정도가 아니야. 폭우야. 허리케인이야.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잖아요. 사이클론이다. 그리고 허리케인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 카드의 부제목을 우리는 후쿠칸이라고 붙였어요. 과테말라 신으로서 허리케인의 이름을 딴 거거든. 허리케인, 후쿠칸 같은 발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폭풍우가 몰아치니 얼마나 극단적인 혼란이 있겠습니까? 지금 폭풍우가 몰아쳐서 홀라당 모든 가옥들이 다 날아간 거야. 그런 느낌으로 피폐해진 상황, 황폐해진 지금의 현 상황을 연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담자는 과잉 행동을 하고 있는 중이면서 과잉 반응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대부분 이런 네 가지 해석보다는 5번을 중점으로 제가 해석을 하게 돼요. 이 카드의 주제는 허리케인, 무서움, 갈등, 과잉 이런 게 아니고요. 이 어두운 측면이 아닙니다. 요거예요, 요거. 햇살 돋은 거. 그래서 허리케인 안에 고요가 있잖아. 폭풍의 눈이라고 하지. 거기는 고요하대잖아. 거기는 맑다잖아. 아주 날씨가 좋다잖아. 그 고요한 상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짙은 검은 구름 안에 뭐가 보였다? 햇살이 보인 거예요. 즉 해결책을 찾아한 거야. 얘가 지금 눈을 이쪽으로 돌린 것 같죠? 그쵸? 돌리면서 뭘 본 거야? 해결책을 본 거예요. 해결의 단서를 찾은 거야. 아, 저기가 내가 살 구멍이구나. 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그게 있나 보다 라고 본인 스스로 무언가 해결책, 답안을 찾은 겁니다. 지금 실제로 질문을 하네. 코로나 1년이 다 돼갔습니다. 가게의 운명은 하고 물어봤는데 질문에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왜? 이거는 본인이 해결책을 본 거야. 해결의 단서를 본인이 시선을 돌려서 찾은 거예요. 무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본인은 아는 거야. 근데 그게 힘들걸? 왜? 이게 10개잖아. 그러니까 10고개가 있다고 칩시다. 저기 10고개를 건너가야 드디어 목적지가 오는데 겨우 지금 뭐 한 거야? 한 고개 넘어간 거예요. 그 해결책을 찾음으로써. 앞으로 몇 개가 있어? 그치. 구부능선이 남아있는 거야. 그러니 갈 길이 멀어. 그 갈 길이 멀어 보이니까 해결책이 없구나라고 생각하고 쉬운데 타로마스터는 그걸 설명하면 안 되지. 뭐가 더 중요한 거야? 구부능선을 넘을 수 있다라고 말해야지. 한 능선 넘은 거, 한 고개 넘은 거, 그게 시작이 반이라고 이미 다 왔다라고 얘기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결의 단서, 나는 모르지만 네가 이미 찾았구나. 그게 맞는 길이구나. 그 해결책이 일단 이 깊은 어둠 속에서 나올 수 있는 하나의 첫걸음이 된다라고 정도만 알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의 내 모습, 아이쿠야, 어떡하면 좋을까? 네, 칼 맞고 있죠. 10명이 득달같이 달려서 등에다가 칼을 꽂은 거예요. 본인은 칼을 10개나 맞았습니다. 외부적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은 거예요. 얘는 지금 무슨 상태? 번아웃 상태예요. 완전히 소진된 거야. 에너지의 고갈인 거죠. 얼마나 안타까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폭풍 같은, 그래서 내 모든 전재산을 폭풍우가 다 휩쓸고 지나가서 나한테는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는 상황에 이르렀어도, 그게 정신적이든 물질적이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뭘 봤다? 햇살을 봤구나. 잘 봤다. 시선을 잘 돌렸다. 살구녕이 생겼다 라고 얘기하는 카드예요. 겨우 한숨을 돌린 카드긴 해도 그 한숨으로부터 뭐가 시작되는 거예요? 미래의 비전이 생기는 카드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역방향해서 이어갈게요. 편집도 없는 영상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